안녕하세요. 서울 잠실에서 승용차로 삼십 분 거리 힐링하기 좋은 곳 강추합니다.
네, 내비게이션인 티맵 빅데이터를 통해서 실제 차량들 움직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지난해엔 상위 삼십 위 안에도 없었던 야외 목적지, 양평 두물머리가 육 위에 오른 것도 눈에 띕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시원하게 뚫린 올림픽도로 강일 아이씨 방향으로 달려갑니다. 하남과 팔당을 잇는 팔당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터널이 눈앞에 보입니다. 양수리 체육공원 삼거리 신호등 직진 후 양수리 전통시장 신호등에서 좌측 두물머리 길로 진입합니다. 두 물길이 만나는 곳, 두물머리. 아름다운 경관을 배경으로 드라마, 광고, 영화, 웨딩의 촬영 장소입니다. 수령 오백 년 가까이 되는 느티나무는 두물머리의 대표적 상징입니다. 두물머리, 소원 들어주는 나무입니다. 유월 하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연꽃이 만발하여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두물경은 한적한 산책길로서 걷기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생태공원은 아파트 건설 예정이었던 곳을 환경보전 공익 실현을 위해 조성되었습니다. 경기도 제일 호 지방정원으로 지정된 세미원입니다.
겨울 철새 고니떼들이 시베리아로 이동하기 전 양수리에서 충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주한 생활 잠시 뒤로 하시고 힐링하기 최고의 명소 양수리를 추천합니다.